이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말씀부터 이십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로 십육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아, 이십 절입니다. 이십 절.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점 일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아, 예수님은 이제 어제 살펴본 팔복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의 그 정체성을 소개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어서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이 그러니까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았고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알았다면 세상에 대하여 갖는 그 정체성과 삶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린다면 내가 누구인지를 세상 사람들 앞에서 증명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나 이런 사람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우리들의 모습을 또 우리들의 삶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은 하나님 믿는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자녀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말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빛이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짧게 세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첫째는 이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소금을 소금이라고 부르는 것은 그 안에 짠 맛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짠 맛을 내는 특성으로 인해서 이 소금은 다른 물질 부패를 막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기에 소금을 뿌려 놓으면 고기에 달라붙어 있는 균들이 죽어서 고기의 부패를 막지요. 예수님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에 원문에는 너희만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다른 그 무엇이 또는 다른 그 누군가가 소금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곧 세상에 대하여 오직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소금의 또 다른 역할은 이제 맛을 내는 거죠. 싱거운 것, 간이 없는 것, 거기에 간을 내어서 그래서 그 음식을 맛깔나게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이 소금이 자신을 녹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세상에 대해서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느냐, 자기 자신을 녹여야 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희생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피 한 방울, 여러분 이 자리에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남남이잖아요. 남자 여자 다 다르고 어, 태어난 곳도 다르고 고향도 다르고 삶의 환경도 다 다르고 다 다른 사람들이 오늘 이 새벽에 이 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그런데 아, 이 모인 사람들이 서로를 위해서 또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가는 과정 속에서 사랑하고 섬기는 그 모습들. 때로는 이제 어떤 분들이 어려운 이웃들에게 좀 사랑을 전해 주십시오 하고 이제 구지원금을 가져오기도 하고, 또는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보게 되면 돌봐주고 섬겨주는 이 일을 행하게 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진 소금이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녹여서 그와 같은 일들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이 맛을 내지 못한다면, 이 역할을 하지 못한다면, 예수님 분명히 경고하시는데 버려져서 지나가는 사람들의 글에 그 발에 밟힐 뿐이다. 그 정체성을 나타내지 않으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특별함을 나타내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소금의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자신을 녹여서 그 음식을 맛깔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거예요.
나를 희생해서 다른 사람을 기쁘게 즐겁게 행복하게 될 때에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그 기쁨을 얻는다라고 하면 그 과정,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생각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그랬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에도 세상이 그 빛을 알지 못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 가운데 예수님은 너희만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빛을 말 아래 두지 말고 등경 위에 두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등불을 켜는 이유는 어둠을 물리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어둠을 물리치라고 등불을 켰는데 그것을 밑에다 둔다면, 감추어 둔다면, 가려둔다면 의미가 없는 거죠. 불을 켰으면 그 등불을 높은 곳에 달아야, 그래야 그 빛이 멀리 퍼져나가게 됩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저 멀리서 바다 한가운데 있을 때에 저 멀리서 등, 등대의 그 불빛을 보게 되면 길을 잃었던 그 배가 그 등대 불빛을 보고 항구로 안전하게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 역할을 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등경 위에 등불을 높이 달기, 달기 위해서는 심지와 기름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럼 제일 중요한 것은 기름입니다. 기름. 이 기름이 공급되어져야 불을 밝히게 되는데, 이 기름이 무엇이냐? 이 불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에 이 빛의 근원이 되는 이 기름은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을 이야기하는 거죠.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 빛이 이제 뒤에 가면 착한 행실이라고 했을 때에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에너지를 공급해주고 또 특별한 은사들을 주셔서 그 은사를 통하여서 빛의 역할을 잘 감당하도록 우리를 도우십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심지인데, 여러분 심지는 이 기름을 불로 이렇게 태우게 되는 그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심지가 깨끗해야 되는 거예요. 옛날 호롱불을 생각하게 될 때 이 심지가 더럽혀져 있으면 이물질이 많이 끼어져 있고 이렇게 되면 그름이 나게 되는 거죠. 매캐한 냄새가 나게 되고 빌, 불빛도 어, 뭐 꺼질랑 말랑 위태하게 되는 거죠. 근데 심지가 올바로 잘 되어져 있으면 그름도 나지 않고 빛도 환하게 밝은 것처럼. 그럼 심지가 무엇일까요? 우리 마음이, 우리 마음.
우리 마음이 삐뚤어져 있으면 아무리 성령께서 옳은 일을 가르쳐 주시고 또 에너지를 공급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 할지라도 우리 심지가 삐딱해져 있으면 그 속에서 그을음을 내게 되는 것이고 매캐한 냄새를 나서 사람들이 코를 막게 되는 불쾌함을 주게 되는 거죠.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깨끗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과 관련해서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게 되는데, 우리의 행실이 결국 어둠을 몰아내게 되는, 아 이게 빛이구나, 아 여기로 가야 되구나 하는 것을 사람들로 하여금 보게 되고 어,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것을 가르쳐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거나 또는 이제 새벽 예배 드리지 못하는 분들은 이제 출근해서 뭐 큐티를 하거나 또 이제 차 안에서 이제 새벽 예배 유튜브로 이제 예배를 드리거나, 여러분 이것이 좋은 신앙이 아니라 이런 모습을 통해서 세상을 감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큐티를 한 사람들이 그, 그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말씀대로 살아내야 되는 거죠. 하나님 말씀이 진리고 하나님 말씀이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곳에 사랑이 드러나고 사랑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어서도 하나님을 신뢰한다, 하나님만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을 세상 가운데 보여주어서 아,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구나 하는 것들을 세상 사람들이 알 수 있게 돼야 되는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고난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우리 앞에 고난이 왔을 때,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되었을 때, 여러분 우리 그 속에서 우리 심지가 그을음을 낼 것이냐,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분명하게 빛을 비출 것이냐, 불을 밝힐 것이냐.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 너희만 세상의 소금이고 너희만 세상의 빛이다라고 하는 것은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가장 밑바닥에 떨어져 있을지라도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사람이 해야 되는 것은 지난 주일날 낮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박국 선지자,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십니까 하는 그런 상황인데 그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될 때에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생기게 되니까 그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 삶을 보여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아, 우린 죽었다, 소망이 없다, 어, 코가 석자가 돼가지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거기에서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나오게 되는데, 하나님을 분명하게 믿는 그 사람의 입술에서 감사가 나오고 찬송이 나오게 되고 오히려 그 속에서 다른 사람을 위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이건 세상이 할 수 없거든요. 뭔가 믿는 구석이 있어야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도대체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사느냐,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느냐, 믿는 구석이 뭐냐 했더니 하나님이시거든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감사하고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그 고난의 시간들을 견뎌내고 인내하면서 이루어 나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역전케 하시는, 낮은 자를 높여주시는, 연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는 이 능력을 보게 되니까 세상 사람들도 감동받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늘 자주 말씀드리는 예 중에 하나가 교회 오빠 돌아가셨지만 아내는 림프종암이고 남편은 대장암이고 감사가 나올 수 없는 상황인데, 그런데 그 속에서 감사하게 되고 오히려 건강한 사람보다도 더 기쁘게 선한 영향력을 나타나게 될 때에 이 빛이 비춰지게 되는 거죠. 야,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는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예수 믿는 사람들도 은혜가 되고 예수 믿는 사람들도 감동을 받게 되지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아, 인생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참 우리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하는 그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찾게 되고, 그렇게 될 때 이 역할들을 누가 감당하게 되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금과 빛의 직분을, 이 특성을 주신 것을 잘 드러내는 사람들, 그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 마치면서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나타내야 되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 정체성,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하는 이 정체성은 세상에 대하여 그것이 나타내야 돼요. 감추지 말고. 너희만이라고 했으니까 그건 구별되는 거잖아요. 특별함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특별함을 여러분 나타내십시오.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담대하게, 그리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오늘 주어진 삶을 살아내십시오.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다니엘처럼 또 세 친구처럼 그들의 삶의 모습을 보게 되니까 느부갓네살 이방인 왕의 입에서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시다. 하나님 같은 분이 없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의 입에서 그 고백이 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함께 찬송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그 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그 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그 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만 소금이다. 너희만 빛이 될 수 있다. 왜냐하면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 하나님 믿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 사람. 여러분, 사명은 각자 각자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똑같이가 아니라 그 사람에게 맞는 은사를, 재능을, 사명을 주십니다. 그 특별함을 나타내라고요. 녹아지라고요. 자신을 태워서 빛을 내라고요. 그을음이 없어야 되는 것이고 깨끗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럴 때에 나를 녹였더니 맛있어지고, 나를 녹였더니 부패한 것이 방지가 되고, 나를 태웠더니 어둠이 물러나게 되는 그 일들, 나만 손해보는 줄 알았는데 세상이 밝아지게 되고 세상이 아름답게 될 때 결국 그것은 나에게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그렇게 하는 그 일이 결국은 나에게 이 모든 것이 더해지는 복이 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손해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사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사람에게 더 많은 것들을 부어주실 것이고 그 존귀함을 세상 가운데 나타내실 것이며 또한 높여주실 것입니다. 내가 낮아지고 내가 더 섬겨주고 내가 더 희생하는 그런 삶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내 심지가 그을음을 내는 것이 아니라 위태위태한 것이 아니라 밝고 분명하게 세상 가운데 빛을 낼 수 있는 우리의 믿음 되게 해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루를 살아가게 될 때에 나의 원대로 나의 뜻대로가 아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인내하게 하여 주시고 또 더 자신을 낮추고 녹임으로 인하여서 썩어져가는 세상을 하나님 막아낼 수 있는, 부패를 방지할 수 있는, 그리고 어두워져가는 세상을 밝게 빛나게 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에 대하여 갖는 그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그 특별함을, 특별히 하나님 나에게 주신 그 귀한 사명을 하나님 잘 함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이 될 수 있는 복 있는 사람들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사명 감당하지 못한다면 아무 쓸모, 쓸모없이 땅에 버려지게 되고 던져지게 되고 지나가는 사람들의 발에 밟힐 뿐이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에게 밟혀지는 모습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보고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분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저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세상이 변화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아름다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런데 그 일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신다고 하나님 말씀해 주셨사오니 더 낮아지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시고 섬기게 하여 주시고 어떤 자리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감사하며 찬송하며 믿음으로 담대하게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